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갑자기 전국에 한파가 몰아치고 눈이 많이 내렸죠.
네.
네, 어제는 성탄절이었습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날이었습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많이 풀리는 듯 합니다. 그래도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가급적 외출은 삼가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누님, 며칠 동안 엄청 추웠잖아요.
네. 어우, 너무너무 추웠어요.
네.
네. 근데 오늘은 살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이제 영, 영상으로 올라왔습니다.
<laughs> 네, 너무 좋아요.
예. <laughs> 예, 뭐 추운 날씨에도 뭐 누님은 바빴잖아요.
그래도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네, 뭐 폭소 춘향전으로 또 경상도 다녀오시랴.
<laughs> 예.
또 뭐
<laughs> 아유, 정말 여기저기 나이 먹어도 돌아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네.
남들은 다 방콕, 방콕, 방에서 콕 하고 있다고 방콕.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근데 뭐 어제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잖아요.
네.
성탄절날.
네.
어제는 뭐 하셨어요?
어제도 뭐 여기저기 갔다 왔습니다.
예.
네.
누님같이 바쁘신 분이 또 세상에 또 있을까?
네.
<laughs> 요즘 효십인의 각자 도생에서도 큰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laughs> 재밌어요.
완전히 감초 역할을 그냥 잘하시고 계시죠.
네. 힘들어도 재밌습니다.
예.
네.
<laughs> 자, 이번에 모실 분 좀 멋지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갑장 가수가 나오셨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타이틀곡 찾아온 부산 항구를 부르는 가수입니다. 각종 가요제에서 최우수상을 받으면서 사업을 접고 이젠 젊어서 부르고 싶었던 노래를 부르시면서 즐겁게 즐겁게 여생을 즐기시는 정준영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날로 멋져지시는 것 같아요.
앉으세요. 어휴, 가, 아유, 갑자기 환해졌습니다.
예. 마이크 드시고요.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효도풀이에 좀 오늘 또 나왔습니다. 엊그제 어, 뭐, 그, 뭐야, 저, 아니, 아니, 예, 예, 맞습니다.
성탄절? 네. 네.
근데 기쁘다 구주 오셨네.
네.
예, 국민 여러분, 예수 있는 여러분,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요. 어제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그러죠? 눈이 많이 내렸잖아요. 예.
진짜 많이 왔어요.
예.
네.
뭐 서해안 쪽에는 반지 폭설 눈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
그렇대요.
예, 예.
네.
어, 거기 뭐 날씨까지 또 추웠으니까 얼마나 고생이 심했겠습니까?
아유, 누가 아니래요.
예. <laughs> 예.
네.
우리 정준영 선생님은 날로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다 덕분입니다.
네.
어,
뭐 아까 리허설 하시는 거 보니까 노래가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노래가 삼십 대예요.
<laughs>
어쩌면 그렇게 음성이 좋으세요.
젊어서 노래하셨으면 아마 지금쯤 톱 가수가 되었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그러면
예, 예. <laughs>
아주 굴러 나오셔 노래가. <laughs>
예. 요즘 뭐 여기저기 불려다니시는 곳도 많으실 것이고, 예.
예.
또 노래 아는 가수분들도 많이 또 사귀었을 것이고, 예. <laughs> 예. 아무튼 뭐 좀 자주 좀 나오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눈과 귀를 좀 즐겁게 해주십시오.
네. 아우, 노래를 어쩌면 그렇게 맛깔스럽게 부르시는지 지루하지가 않아요.
예.
한 열 곡 부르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먼저 평택항 서해대교 한 곡 듣고 나서 또 재밌는
예.
그렇죠.
얘기 나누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마이크, 저기 마이크 저쪽에.
<laughs> 예. 네.
네.
자, 우리 정준영 선생님이 뭐 올 일 년 한 해를 정신없이 바쁘게 지내시고, 네, 평택에는 뭐 초대 가수로 자주 가시고.
어우, 네, 아주 맛깔스럽게 부르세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자, 오늘은 또 갑장도 보러 열심히 뛰어오셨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첫 곡입니다. 평택항 서해대교 듣고 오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평택 부두가에 갈매기 슬피 울며 떠나버린 그 사람이 그리워 눈물뿐이네. 뜨거운 이 가슴 속 타는 불꽃은 그 누가 시켜주려나. 못다한 말은 그대는 아는가. 내 사랑 평택항 서해대교 밤바다에 파도가 밀려오며 잃어버린 그 사랑이 보고파 한숨뿐이네. 바람결에 들려오는 속삭임마저 모두 다 그대 숨결뿐. 못다한 말은 그대는 아는가. 내 사랑 서해대교.
네. <laughs> 아유.
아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진짜 보여주시는 분이에요.
예, 아마 우리 정준영 선생님이 아마 젊었을 때 가수로 전향했으면 지금쯤은 아주 그냥 대스타가 됐을 것 같아요.
오, 아우, 아니 변하질 않으세요.
네.
먼저 부르실 때보다 더 좋으셔.
네, 어서 오세요.
맛도 내시고 음성도 더 좋으시고.
예. 어. 힘이 어디서 이렇게 나오세요? <laughs> 예.
아니, 음성 좋아지는데 무슨 비결이 있습니까?
비결은 부모한테 물어받은 거지요 뭐.
<laughs>
<laughs>
아우, 진짜 잘하세요.
그래도 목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옷 관리도 뭐 멋있게 하세요. 모든 걸 매너를 다 갖추신 분입니다. 그 노래할 때 어떤 생각을 하세요?
항상 즐겁습니다. 예, 항상
어,
아, 어,
즐겁습니다. 저는 노후에 내 인생에 제일 행복합니다.
어,
부부 같이 해로하고,
어,
예. 그 뭐 사모님 건강 상태가 좀 어떠신가요?
예, 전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유, 옆에서 노래를 많이
어.
식사.
불러주시나 봐.
안마 <laughs> 많이 줍니다. 안마.
음.
어, 그래요.
아유, 그래도 많이 힘드시겠어요.
그래도 거기 젊을 때 못한 관계를 생각하면은
아,
예.
아무 관계없이 잘하고 싶어요.
음, 예, 그렇죠.
예, 예.
오늘도 뭐 우리 전원주 선생한테 간다 보니까 빨리 갔다 오시라고.
음,
음.
그건 그게 고맙지요 뭐.
어,
예.
약속 잘 지키고 내가. <laughs>
<laughs> 그럼요.
아이고, 정말 착하신 분이야.
예. 네. <clears throat> 노래 같은 건 안 불러드려요, 옆에서?
그건 없어요. 제가 노래할 때도 없고 또 아픈데 <laughs> 그 노래할 수
어.
음,
있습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아니, 옆에 계신 분 듣기 좋으라고 이제 노래도 불러드리면.
아니,
어.
아프신 분 보니까 노래가 안 나오실 거야.
안 되지요. 할 수도 없는
예.
그럼,
거죠. 예.
그래도 살짝 콧노래를 이렇게 불러주면서 안마를 해줘도.
음, 그럼 아파서 계신데 노래하면은 누구 꼭 놀리는 것 같다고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생각이 들어갈 것 같아.
핸드폰 가지고 있는 것도 미안스러워요.
네.
예.
그러니까 뭐 누구는 어디 가서 전화한다나 그게 없습니다. 있는 데서 전화 받고 하고 이렇게 하지.
음.
어디가 안 좋으신 거예요?
그 다리가 그렇다 보니까 또 이제 치매가 오더라고.
어.
치, 그 치매가 오더라고.
그래요. 네.
깜빡깜빡해요.
어. 그래요.
음.
평택항 서해대교, 그러니까 평택을 자주 가시니까 또 이런 노래도 배우셔가지고.
예, 예.
어. 그랬구나.
아니, 우리 정준영 선생님은 노래를 가지고 노세요.
<laughs> 평상시에 뭐 한방아 선생님하고 장영식 선생님하고 또 제주도에 있는 백록담 이렇게 자주 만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백록담은 이제 제주도에 있으니까 자주는 못 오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럼요. 예. 예.
음,
한방아 선생님하고는 아주 절친이시고, 예.
예, 예.
음, 대단하시다.
<laughs> 네.
네.
뭐 그 정형식, 장영식 선생님?
예, 제가 갑장입니다.
예. 아, 그러세요?
예, 여기 저 하면 우리 저 전희 선생님하고 나하고 장영하고 나.
오, 갑장이세요?
아, 근데 정정하시던데.
아우,
아유, 참 그분 진짜 잘,
어.
오,
잘 컸고, 어, 많이 배웠고, 아주 문장력 좋아요.
예. 예. 제주도 다녀오셨다고.
아이, 그럼
어, 집이 또
어.
그분은 뭐 제주도, 예, 제주도에 뭐 별장 있고 농장 있고 뭐 거부입니다.
논현동 사신다는 거야. 어.
<laughs>
아니, 먼저 뵐 때보다 더 좋아지셨어.
감사합니다. 다 덕분이에요.
노래 덕분이에요.
<laughs> 예.
<laughs> 예.
네, 또 즐겁게 사시는 것 같아요.
언제 한방아 선생님하고 또 장영식 선생님하고 또 정준영 선생님 세 사람이 모여서 한번 이렇게 출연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와야지. 아우, 신년도 오겠습니다.
그러게요.
예.
예.
네.
어. 아무튼 뭐 자주 나오셔서 저희 저희 방송 팬들께, 어?
예.
시청자분들.
감동, 감동, 감동이에요.
효도 프로에는 참 좋습니다. 예,
네.
예.
효도 프로 좋아요. 우리 전원 선생님하고 이렇게 대화도 하고 이게 이제
네.
네.
친구들이 보고 후배들도 보고 야, 선배님 대단합니다.
네.
다, 다 덕분이요. 내가 지금
<laughs>
오늘 나오신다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시간 보내고 싶습니다. <laughs> 저도 보고
예.
갑자기 나오시니까.
싶으세요. <laughs>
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준비한 곡은 자 본인의 타이틀곡이 있죠, 선생님.
예, 예.
네, 찾아온 부산항구.
예, 예.
예.
어. 그럼 들어보고 또 얘기 나눌까요?
예. 준비해 주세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주 낭낭하셔.
아유. 예, 저 누님도 물론 그 타이틀곡 있잖아.
음성은 아직도 삼십 대예요. 네. 네.
예, 여정이라고.
<laughs>
예? <laughs> 예.
근데 진짜 잘 부르시잖아.
네.
아우.
자, 이번에 이제 정준영 선생님의 타이틀곡입니다.
네.
찾아온 부산 항구. 예.
아.
자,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부산 항구 부두에 깨꼬동 울며 참이슬 한 잔 술에 옛님이 그리워라. 떠나는 연락서나 내 님은 어디 갔나. 너는 알고 떠나겠지. 찾아온 부산 항구.
부산 항구 바다에 갈매기 울며 막걸리 한 잔 술에 옛님이 그리워라. 연락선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손 들면 떠나버린 이별의 부산 항구, 그리운 부산 항구.
네.
아유, 정말 네, 제가 나이를 밤낮 생각하고 좀 우울할 때가 있는데 정준영 씨 보고 나면 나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찾아온 부산항구. 네. 예.
그리고 노래를 아주 가지고 노세요.
음.
그게 굉장히 그 특기인 것 같아요.
몸이 곧잖아요. 딱 무대 서면 뭐 흐트러져만 없이.
네. 아우,
<laughs> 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냥 노래를 요리를 잘하셔.
음, 이제 노래가 좀, 이제 노래가 익었어요.
그러니까 지루하지가 않아요. 오,
고맙습니다.
예, 그래.
이것도 아주 무르익었어요.
<laughs> 네.
아우. 근데 목청을 이 다듬는 비결은 뭡니까?
나 없어요. 술, 담배 먹지 않고, 뭐 음식 잘 먹고, 그래도 팔 운동하고, 뭐 식사
아, 아, 아,
네.
잘하고.
어,
첫째는 뭐 가정이 화목해야 됩니다.
어, 어, 어.
첫째 뭐 가정이 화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내가 이제 엄마를 내가 책임질 거니까 너희들 잘 살아라. 음. 요즘은 그 세대가 바뀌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팔십오 세인데 우리 세대 끝나면 앞으로 제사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예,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의미는 없지만은 이제 자제분들이 이제 부모님 생각해서 하는 거고, 예.
그럼요.
꼭 효도풀은 있어야 됩니다.
맞아요.
예.
네.
그럼요. 우리 충효 사상이잖아요.
아이고, 예, 꼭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예. 어.
이제 우리도 가끔 목이 챙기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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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데 그냥 매끼하게 나오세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누님 뭐 지난주 월요일 날인가 그 아침마당에서
저, 안 되더라고.
화요일 날이구나. 월요일 날이요, 월요일 날.
노래 그냥 열심히 불렀는데 사십 점 나오더라고.
음, 칠십칠 점.
<laughs> 그래서
<laughs> 예, 칠십칠 점 나오더라고요.
얼어가지고 난 사십 점으로 봤어.
예, 보랏빛 엽서 어, 칠십칠 점 나왔어요.
네. 그랬어요?
그래서 삼 등 했어.
어. <laughs> 꼴찌야, 꼴찌.
<laughs> 어, 꽃이 세 명 중에 삼 등인 것이니까.
<laughs> 네.
어, 그래요. 그래도 춤은 잘 추시더라고.
나는 춤이 좋아요, 그렇게.
예. <laughs>
정준영 씨 노래할 때도 춤추고 싶은데 노래를 너무 잘하시니까 딴 데 시선을, 시선을 뺏기면 안 돼.
예.
그래서 못 나가는 거야.
자세가, 선생님은 자세가 탁 자, 자, 뭐, 뭐 흔들림 없이 탁 리액, 손으로만 리액션.
어,
<laughs> 예.
매너가 완전 백 퍼센트야.
음. 마지막 노래 할 때 쫙.
감사합니다.
어,
<laughs>
<laughs>
정말 좋아.
고맙습니다.
그래요.
저도 그 마지막 노래 부르시는 거 참 좋아하는데 추억의 소야곡.
예.
너무 가슴이 짠해요, 이 노래 들으면요.
예, 예.
옛날에 무슨 또 연극할 때 이 노래 불렀다며.
예, 나도 이거 부르면서 많이 울었는데 너무 잘 부르세요.
음. 예.
근데 부르시고 나서 내가 떨려가지고 못 불러.
<laughs> 예.
<laughs>
지금 누님이나 선생님 춘추에는 이제 팔십오 세면 사실
어,
예.
건강을 잃은 분들이
그럼요.
예.
많잖아요.
네.
예. 누님 보고 또 선생님 보면 팔십오 세는 나이가 아니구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예.
아주 굴러서 나오시고. <laughs> 굴려서.
<laughs> 예.
네.
하여튼 뭐 대단한 분 두 양 두 분 옆에 앉아 계시니까 팔십오 세 나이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내가 신이 나요.
예.
동갑내기가 옆에 있으니까 야, 이까지 나이는 아무것도 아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예.
네.
<laughs> 앞으로 이제 몇 년 동안 더 노래를 하실 것 같아요.
예, 제가 뭐 이제 옆에 뭐 얘기할 것도 없고 제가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내가 시간 내겠습니다.
예.
약속 지키세요.
예, 예, 예. 그래, 예, 이제,
<laughs> 아니,
<laughs>
이제 그래 합시다.
앞으로 나는 몇 년을 더 노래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예. 하여튼 뭐 구십오 세까지는 무난하지 않겠나 싶어요.
오!
앞으로 십 년 후.
예, 구십, 구십오 세 정도는 안 되고.
어, 그래요. 누, 누님은 나는 백 세까지 마이크 잡으실 줄 알았는데 선생님은 구십오 세.
오, 구십오 세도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곡 추억의 소야곡 부르시기 전에
네.
예.
우리 이제 주변의 자제분들이라든가 지인들 또 요즘 많이 이제 노래를 많이 부르고 다니시니까 팬들도 많이 생겼을 것이고, 그래서 그분들께 그 연말 인사 한 말씀 하세요.
한마디.
네.
감사합니다. 예수인 여러분, 제가 십팔 년도부터 종로에 나와가지고 활동을 해봤는데, 에, 제가 나이를 비교해서 남들이 봤을 때는 젊다 그러니까 내가 더불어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몸 건강 관리 정말 잘하시고 감기 안 걸려야 됩니다.
뭐 인사도 주위의 친구들이 무슨 얘기하더라도 자기 주관을 꽉 가지고 출발하고 나와 같이 노래도 부르고 가정도 화목하게 이렇게 이끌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오.
네.
<laughs>
<laughs> 무엇보다도 이제 건강의 관리를 철저히 하시라고 하는 말씀 하셨습니다.
그러면
네. 자,
정준영 씨 건강합니다.
네.
네.
마지막 곡 추억의 소야곡.
예. 예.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누님이 좋아하시는 노래 오늘 딱 마지막 곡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laughs> 제일 좋아요, 나 이 노래. 네.
네. 자, 정준영 선생님의 어, 찾아온 부산항구 타이틀곡도 많은 사랑 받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곡, 네, 남인수 선생님의 추억의 소야곡 오늘은 정준영 선생님 버전으로 들으면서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눈물김 치며 울며 떠난 사랑아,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다시 못 올 이 사랑이 안타까워라.
못생긴 내 마음만 원망하구나. 그래도 못 잊어서 이 한밤에도 그 이름 불러보는 그 이름 불러보는 서글픈 밤날.